오늘 곳곳에 소나기가 오며 날씨를 종잡을 수 없었죠. 그래도 더위는 쉬어갔는데요. 내일은 다시 한여름 날씨가 찾아옵니다. 서울 낮 기온 삼십일 도로 오늘보다 사 도가량 오르겠고요. 대기 중에 습도도 높아 불쾌지수도 높겠습니다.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남부 내륙은 오후 한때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. 이 지역에 계신 분들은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. 자외선 차단에도 신경 쓰셔야겠는데요. 내일 자외선 지수 전국적으로 높음 단계 이상을 보이겠고 특히 강원 일부와 전남 해안은 위험 수준까지 치솟겠습니다. 강한 볕이 내리쬐며 오후에는 수도권 등 서쪽을 중심으로 오존 농도도 주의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. 노약자나 호흡기가 약한 분들은 낮 동안 불필요한 외출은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내일은 전국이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대체로 맑겠습니다. 다만 출근길 해안과 일부 내륙은 안개가 끼겠고요. 오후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남부 내륙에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요란스러운 소나기가 쏟아지겠습니다. 내일 낮 기온은 대부분 삼십 도 안팎까지 오르며 무척 덥겠습니다. 서울 삼십일 도, 광주 삼십 도, 대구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는데요. 다만 강원 동해안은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. 이번 더위는 수요일 전국에 비가 오면서 잠시 누그러들 전망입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